어, 예, 오늘 이제 성경 구절 암송하는 거 한 번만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다 못 외웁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중심 되신 그리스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중심 되신 그리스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께 순종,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리스도께 순종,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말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이 율법책을 내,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네가 형통하리라. 기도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clears throat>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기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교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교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증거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증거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죄의 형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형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리스도가 형벌을 받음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스도가 형벌을 받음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선행으로 구원받지 못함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선행으로 구원받지 못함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그리스도를 모셔야 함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리스도를 모셔야 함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구원의 확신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내가 하나님의 아들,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구원의 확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성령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능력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능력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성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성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라. 평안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공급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공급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유혹에서 도우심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유혹에서 도우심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십일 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그리스도를 첫 자리에 모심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스도를 첫 자리에 모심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또 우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죄에서 떠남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이 세상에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어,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고향으로 돌아가는 분도 계실 것이고 고향에서 기다리는 분도 계실 줄로 압니다. 보시다시피 갑작스럽게 오늘 설교를 준비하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 오늘 설교의 주제를 주일 오후 정도에 했다가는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아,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설교를 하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가 공통 추석이, 추석이 될 때마다 공통적으로 같이 고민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문제냐면은 말의 문제입니다. 오랫동안 못 봤기 때문에, 더구나 가까운 가족이기 때문에 할 말이 굉장히 많은데 하고 싶은 거 다 해버리면 안 되죠. 안 됩니다. 예, 혹시나 다 된다고 생각하셨다면 아닙니다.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상대가 껄끄러워할 것을 걸러내고 걸러내다 보면은 할 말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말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성경에서 오랜만에 만나는 가까운 사람을 만날 때에 그 와중에 껄끄러운 관계에 있던 사람들이 누가 있나 생각을 해보다가 몇 명이 보이길래 몇 가지를 추려왔습니다. 첫 번째는 요셉과 형들의 만남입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갔던 사람입니다. 아마 성경을 통틀어서 껄끄러운 만남하면 탑쓰리에 들어갈 사람이 요셉과 형들의 만남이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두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첫 번째 아내는 사실 결혼 사기를 당해서 결혼한 아내였기 때문에 별로 사랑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버지 야곱이 정말로 사랑했던 사람은 두 번째 아내 라헬이었지요. 그리고 요셉은 그 라헬이 낳은 첫 번째 아들입니다. 아마 야곱의 마음에 이 아이야말로 장자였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그것을 어디서 대충 알 수 있냐면은 야곱은 요셉을 사랑해서 요셉에게 색동옷을 입혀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착각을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평소에 어릴 때부터 옛날부터 워낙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 많이 듣다 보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되게 가까운 사람 같습니다. 되게 가까운 사람 같은데 여러분, 아브라함에 비하면 예수님은 굉장히 최근에 오셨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 비하면은 예, 굉장히 최근에 오셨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언제 오셨느냐? 우리나라로 치면은 현대 빼먹고 조선왕조 오백 년, 고려왕조 오백 년, 신라 천 년, 예수님 그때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옛날 이야기인데 거기서 다시 구약 성경 전부 거꾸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한참 위에 올라가야 누가 나옵니까? 야곱이 나옵니다. 그리고 굉장히 옛날 사람입니다. 그 옛날에 색동옷이 있었을까요? 있긴 있었죠. 있, 있으니까 입혔지. 있긴 있었는데 얼마나 귀했을까요? 네, 굉장히 귀했을 겁니다. 어, 그래서 관련된 문헌을 찾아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색동옷, 그러니까 굳이 붉은색이고 뭐 이런 뭐 붉은, 붉은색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기는 있는데 색깔은 잘 모르겠고, 그 시대에 색깔을 입힌 옷을 입혔다는 것은 이 아이가 그 집안에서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대부분 그 특별한 사람이라는 의미는 그 집안의 후계자라는 의미다라는 설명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의 형들이 그걸 볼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들었겠습니까? 제일 위에 있는 르우벤만 하더라도 내가, 내가 제일 먼저 낳는데 내가 장자의 권리가 있어야 되는데 원래대로라면은 내가 제일 먼저 태어나서 아버지가 힘드실 때에 제일 오래 아버지 밑에서 일해왔는데 저놈이 둘째 엄마의 첫 번째 아들이라고 색동옷을 입으면 기분이 안 좋을 겁니다. 결국 사고가 터집니다. 터져, 사고가 터져서 이 형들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립니다. 아무리 동생이 미워도 노예로 파는 건 아니죠.
그때 기준으로도 아닙니다. 아닌데 어쨌든 간에 이후에 세월이 지나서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서 다시 재회하게 됩니다. 형들은 높은 분한테 간다고, 원래 옛날에는 상하가 확실했지 않습니까? 고개도 들지 못하고 앞에 있는 것이 동생인지도 모르고 열심히 굽실굽실하면서 싹싹 빌고 있고 동생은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제 요셉은 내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보복하지 않습니다. 보복하지 않고 내, 그러니까 나를 낳은 어머니, 그러니까 라헬이 낳은 내 동생, 다 사실 나머지는 형제도 아니라는 거죠. 어쨌든 간에 그 동생 베냐민만 쏙 빼오려고 합니다. 아버지 살아계시냐 물어보고 베냐민 이야기 물어보고 나중에는 베냐민만 빼앗으려고 합니다. 빼앗으려고 하는데 그 사이에서 요셉은 알고 싶지 않은 사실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형들이 두고두고 후회했었다는 것이 우회적으로 자꾸 드러납니다. 드러나고 결정적으로 베냐민을 빼앗으려고 할 때에 유다 형이 나서서 차라리 저를 노예로 잡으, 종으로 잡으시고 저 아이는 돌려보내주십시오. 저 아이의 생명은 아버지의 생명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이 아이가 돌아가지 못하면 아버지 돌아가십니다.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 부탁을 합니다. 그것을 발견하고 요셉은 굉장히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 그냥 전부 덮어버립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싹 다 덮어버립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하신 일도 맞기는 맞는데 하나님께서 현몽하셔서 말씀하셨습니까? 안 하셨지 않습니까? 천사가 나타났습니까? 안 나타났습니다. 근데 요셉이 누구도 안 시켰는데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싹 덮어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요셉은 그렇게 용서함으로 무엇을 얻었습니까? 잃어버렸던 가족을 얻었습니다. 애굽에서 살고는 있어요. 살고 있고 성공했습니다. 자, 결혼도 했고 자식도 낳았습니다. 가족 있지요. 가족 있는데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았습니다. 부친도 생존해 계시고 형제, 형들도 다 되찾았고 그렇게 되찾았습니다. 용서함이라는 것이 어찌 생각해 보면은 손해를 감수하고 하는 일 같지만은 요셉은 그런 용서로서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을 때에 우리는 한 명의 아버지가 생각납니다. 누가 생각납니까? 탕자의 아버지가 생각납니다.
탕자가 진짜 이거 이런 불효자식이 세상 천지에도 없어요. 성경 말고 탕자 이야기 말고 이런 이야기는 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아버지의 유산, 돌아가셔야 유산을 주지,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해서 도망을 가, 도망가서 허랑방탕하게 썼던 탕자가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그 탕자를 받아주면서 무슨 말을 합니까? 형, 형이 막 화를 내니까는, 얘야, 내 모든 것이 다 네 거지만 네 동생은 죽었다 살아 돌아오지 않았냐. 그러니까 기뻐하지 마땅하지, 기뻐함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달랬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요셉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껄끄러웠던 관계를, 정말 오랜만에 만났던 형들과의 관계를 용서함으로 싹 덮어버리고 잃어버렸던 가정을, 가족을 되찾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두 번째 이야기는 시간이 좀 거꾸로 올라가는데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순서상으로 따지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먼저 하는 게 맞는데 굳이 두 번째로 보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요셉의 이야기는 그래도 요셉이 용서해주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만 잘하면은 이게 해결이 됩니다. 해결이 되는데 야곱은 어떻게 됩니까? 야곱과 에서도 굉장히 오랜 시간 떨어져 있었고 굉장히 불편한 관계인데 누가 가해자입니까? 야곱이 가해자입니다. 물론 에서가 힘이 세고 지금 복수하러 왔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기는 합니다만은 냉정하게 따졌을 때 누가 가해자냐고 묻는, 묻는다면은 야곱이 가해자입니다. 가해자가 이제 복수를 당하게 생긴 거예요. 그런데 이게 참 가해자다 보니까는 뭐 용서해주고 자시고도 없이 용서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없을 그때에 야곱이 에서에게 어떻게 나아가느냐. 굉장히 겸손한 자세로, 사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 돌아가기 전에, 그러니까 라반의 집에서 벗어날 때에 재산 다툼이 제법 심각하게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큰 재산을 가지고 나올 수 있었지만은 그 재산 다툼의 과정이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에서를 만날 때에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진짜 깜짝 놀랄 만큼 큰 덩이로 뚝뚝 떼어서 거침없이 줍니다.
거침없이 주고 마지막에 에서 앞에 나갈 때는 아무것도 없는 빈몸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일곱 번이나 굽혀 절하면서 형님의 화를 풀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이 부분을 굉장히 비굴한 모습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만은 야곱은 이거 하나는 확실합니다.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전부 기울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되느냐? 에서가 복수를 하겠다, 하겠다고 적지 않은 군사를 이끌고 옵니다. 많은 군사를 이끌고 왔는데 동생을 보니까 뭐 재산 뭐 많이 온 거는 알겠는데 고생 진짜 고생 바가지로 했지 않습니까? 라반 만나가지고 고생 얼마나 했는지 고생 바가지로 해놨고 다리는 절고 있지 애가 그냥 뭐 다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을 어긋 맡겨 웁니다. 예, 누가 봐도 상하관계가 명확하고 잘잘못이 명확하지만은 진심 어린 사과에 깨졌던 관계성이 사실상 깨졌다기보다는 원수가 됐죠. 원수가 됐는데 그 관계성이 회복됩니다. 물론 이후에 야곱은 에서를 믿지 못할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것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고 세 번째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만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룻기를 읽어보면은 나오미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나오미라는 사람은 룻기가 시작하자마자 남편을 따라서 외국으로 건너갔던 사람입니다. 건너갈 때에 그 땅, 어, 고향 땅에 기근이 심하기 때문에 먹고 살려고 외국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도망을 쳤는데 생각만큼 잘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 외국 땅에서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남은 것은 자기 자신과 두 명의 며느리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어떤 심정이었을지는 알 수 없을 것, 어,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죽기 전에 고향 땅에서 죽고 싶다, 그런 느낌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어쨌든 간에 고향 땅에 들어오는데 룻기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나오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원래 이름의 뜻이 기쁨인데 마라, 막, 마라 하면 쓴물부터 생각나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자기 자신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자신의 형편없는 처지를 정말 솔직 담백하게 그렇게 고백합니다. 딱히 숨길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게 돌아왔는데 그 나오미가 돌아올 때에 소망도 같이 돌아왔습니다. 며느리 룻이 따라오지 않습니까? 따라오는데 이 룻은 떠나도 좋다는 시어머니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버리지 않고 자기 민족을 떠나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실 거라면서 기어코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며느리로서의 역할에 충실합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셨을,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코람데오에 대해서 설명을 하신 분이 참 많았는데 어, 정은택 교수님께서 이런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코람데오라는 것은 자기 역할에 충실함을 의미, 책이 좀 많이 깁니다. 예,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자기 역할, 하나님의 의로우심 안에서 어, 거룩하게 서라는 말인데, 그 거룩하게 선다는 것이 결과적으로 말하자면은 자기 역할에 충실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역할에 우리 앞에서 하나님의 역할에 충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충실하는 것이 코람데오를 따르는 것입니다. 나, 룻은 며느리로서의 역할을 정말 충실하게 해냅니다. 해내고 있을 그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에게 부, 어, 부족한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룻은 애초에 이방인이기 때문에 유대의 풍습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룻에게 조언을 해줍니다. 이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조언을 해줍니다. 조언을 해주는데 조언을 해주는 목적이 무엇이냐? 네가 깃들일 곳을 마련해 주겠다고 조언을 해줍니다. 모든 것을 다 잃었지만 본인마저 자신의 삶에 대해서 비관했지만 참 희한하게도 하나님께서는 나오미를 버리지 않으셔서 기어코 그 품에 손주를 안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미의 이야기를 가만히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포기하시지 않은 이상 끝나기 전에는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추석에 돌아갈 때에 어떤 말을 생각하며 돌아가는 것이 좋을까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꽤 괜찮은, 괜찮은 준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어, 저희 고향에 선배님들이 <laughs> 이제 어, 마침 포항에도 한 분 계시고 막 여기저기 계시, 근처에 계셔가지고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만나서 이제 선후배들 이야기도 하면서 이야기를 가만히 듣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의외로 죽은 애들도 좀 있고 생각만큼 잘, 이 친구는 참 여러 가지로 재능도 있고 참 성격도 좋고 집안도 괜찮고 공부도 열심히 했으니까 잘 됐겠거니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외로 참 고생하고 있는 친구도 있고, 그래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팠는데 어, 돌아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추석을 맞이하고 돌아갈 생각을 하니까 어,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힘든 친구 좀 만나서 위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 만날 수, 만나는 날은 쉽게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명절 핑계 삼아서 밥이나 함께 하면서 뭐 말은 못 나누더라도 그냥 오랜만에 얼굴 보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이루게 하심은 주님의 그 은혜 안에서 가정을 이루고 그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자 함인데, 언제부턴가 추석에, 설이나 추석에는 선물 준비하고 선물값 비싸가지고 막 주머니 얇아지고 속 상하고 막 이야기하다 보면 말 헛나와가지고 또 누구 속 상하게 해버리고 그런 경우가 몰라요. 저는 어디서 저는 좀 종종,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아, 선물만 준비할 것이 아니라 내 마음도 준비하고 나가야겠구나. 오랫동안 못 봐왔다, 못 봤다 하더라도 어차피 관계성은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추석날 만날 사람은 다 부모님이거나 형제거나 사촌이거나 친척이거나 그럴 겁니다. 그리고 그 형편은 자주 보지 못했다 하더라도 대충은 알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 거기에 앞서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말씀을 생각하고 위로될 말씀을 찾아본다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곱은 겸손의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겸손의 마음은 에서의 큰 분노를 가라앉히는, 가라앉히는 힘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용서와 화해의 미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용서는 잃었던 가족을 되찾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오미처럼 모든 것을 다 잃고 돌아오는 그런 씁쓸한 귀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을 나오미의 인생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몇 가지 예라도 가지고 돌아가면은 추석날, 명절날 친척을 만나서 말씀에 좋은 덕을 끼칠 수 있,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 찬송가.